작년 8월에 자녀분의 임신 준비를 돕기 위해 저희 흑염소진액을 구매하신 어머님께서 좋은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32년 전통의 흑염소 요리 전문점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흑염소 요리, 흑염소 진액 출품작 금상을 수상받은 수양농장가든의 김 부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고 감사하고 뿌듯한 경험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작년 8월에 자녀분의 임신 준비를 돕기 위해 저희 흑염소진액을 구매하신 어머님께서 좋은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지난 오랜 세월 동안 저희 흑염소진액을 드신 분들 중에는 임신이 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고서 시도하다가 수양농장가든이 행복의 종착역이 되셨던 분들도 많았어요. 꼭 저희 흑염소진액을 드셔서 임신이 되었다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난임으로 고통받아 오시다가 저희 제품으로 인해 좋은 결실을 맺은 것 같아서 고맙다는 소식이 들려올 때면 그 뿌듯함과 감사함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예요. 심지어 이번에는 좋은 소식을 전해주신 이분은 제게 특별한 기억까지 남겨주셨는데요. 극성수기인 작년 8월 수양농장가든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딸아이가 4번째 시험관 실패로 인해 4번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임신에 좋다고 알려진 거는 이것저것 다 시도해보았는데도 소용이 없더라며 당시 최근에 유명하다고 알려진 흑염소 진액도 먹여보았는데 아무런 진전이 없었다는 상담 전화였어요. 계속 상담을 하던 중에 달이는 과정도 눈으로 직접 보고 가져가고 싶다고도 말씀을 하셨고요. 상대적으로 바쁨이 좀 덜한 동절기에는 재료 넣는 과정을 직접 보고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재료 시연도 해드리고는 하지만 이때 당시에는 극성수기인 8월이라 도저히 시간 여건이 되질 않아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다고 답해드렸어요. 하지만 따님이 임신 준비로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다는 내용과 그 어머님의 절실함, 간절함이 전달되어서 고민 끝에 휴일에 반바지 차림으로 출근해서 급히 영상을 찍어서 카톡으로 전송해드렸었어요. 그 영상 촬영을 위해서 하나하나 재료를 준비하던 중 사장님이 고이 보관하던 새끼포 안에 들어있던 염소가 눈에 들어왔어요. 예전에는 저희 사장님이 김 부장이 나중에 귀한 사람, 꼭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넣어드려라 라고 말했던 얘기가 떠올라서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는 몰라도 함께 넣어서 다려드려 봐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고 그 부산물까지 함께 넣어서 다려드렸었어요. 근 1년의 시간이 지나서 카톡이 한 통 왔는데 또 확인해 보니까 저희 흑염소진액 덕분에 임신이 된 것 같다는 감사의 인사를 전해오신 거였었어요. 그 당시 얼마나 제게 간절하게 부탁을 하셨었는지 제가 휴대폰 번호를 임신 준비 4번째라고 저장을 해뒀을 만큼 수차례 통화를 하면서 관심과 정성을 많이 기울였던 기억이 납니다. 현재는 손녀를 보신 것 같더라고요. 카톡 프로필 사진이 아기 사진인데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게 생겼어요. 마치 저의 가족 조카를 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마저 들더라고요. 보내주신 카톡에는 감사의 인사와 함께 김포에 사시는 한 지인분을 소개해드린다는 내용까지 함께 담겨 있었어요. 때마침 그 당일에 한 여성분께서 전화가 왔었는데 임신 준비를 위한 30대 여성 2분 그리고 80세 어르신 1분, 총 3분이 드실 수 있는 3마리 분량의 흑염소 진액을 직접 찾으러 오신다고 주문을 받았었거든요. 김포에 사시는 그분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 수양농장가든을 기억하고 소개해 주시는 그 자체만으로 충분히 소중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제가 정말 신기했던 건 그때 당시 재료 시연을 위해서 찍어서 보내드린 영상이 작년 그맘때 유튜브 채널에도 업로드했던 그 영상이더라고요. 그 영상을 다시 보니까 그때 당시 준비 과정들이 새록새록 떠올랐어요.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검색창에 수양농장가든 새끼보라고 검색하셔도 되고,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우측 상단에 올라와 있는 팝업창 클릭하셔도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저는 흑염소 진액이 임신 준비에 도움이 될 수는 있어도 모든 분들께 100% 동일하게 적용이 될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드시고자 하는 분들의 출발점은 각자 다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서로 다른 신체 조건, 외부 환경 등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 내게 잘 맞을 수도, 별 반응이 없을 수도, 혹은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임신 준비로 흑염소 진액을 고민하신다면 여러 가지 업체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 업체들의 장단점을 충분히 비교 분석하신 뒤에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수양농장가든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거나 새로 업로드되는 영상들을 빠르게 시청하시고 싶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자녀분의 임신으로 예쁘고 사랑스러운 손녀를 보시게 된 점은 거듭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늘 건강하세요.